그래서 제가 설명드리면 여러분들이 어색한 게 나머지 이 번, 삼 번, 사 번은 듣도 보도 못한 업체, 급식 체계인 거예요. 그래서 어색한 거예요. 여러분들이 그리고 실제로 영양사님 되시잖아요. 그러면 거의 여기서 일하실 거예요. 하지만 이 번, 삼 번, 사 번은 문제를 풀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돼요. 그래서 일 번은 전통적인 급식 체계고요. 이 번이, 이 번이 중앙 공급식 급식 체계라는 게 있어요. 이거 책에 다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이 저랑 보시고 한번 이해만 할게요. 그 다음에 조리 저장식 급식 체계라는 게 있고 마지막으로 조합식 급식 체계라는 게 있는데 제가 각각이 어떤 거다라는 걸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. 전통적인 급식 체계라는 건 말 그대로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는 식당이에요. 정의가 뭐냐면은 우리가 주방이 있어요. 이렇게 식당 딱 들어가면 공간이 두 개로 나뉘잖아요. 하나는 주방이고 하나는 식사할 수 있는 홀이에요. 그러면 주방하고 식사할 수 있는 공간, 홀하고 둘 다 있으면 전통적인 급식 체계예요. 여기서부터 이해가 잘 안 되잖아요. 당연히 둘 다 있지 둘 다 없는 데도 있나? 둘 다 없어요. 이 번, 삼 번, 사 번은. 그래서 일본 전통적 급식 체계라는 게 우리들이 생각하는 그 주방, 주방과 홀이 같이 있는 거. 그러면 이번에 중앙 공급식 급식 체계라는 건 말 그대로 이해하고 넘어가야 돼요. 여러분들이 중앙에서 공급을 한다. 무슨 말이냐면 우리들이 주로 머릿속으로만 알고 있었던 중앙조리장, 센트럴 키친이라는 게 존재해요. 여기 주방이 하나 있어. 커다랗게 주방을 하나 지어놨어. 근데 옆에 A라는 공장이 있고 B라는 공장이 있고 C라는 공장이 있어. 얘들은 식당이 없어요. 근데 몇 명이 근무하냐면 백 명이 근무하고 오백 명이 근무하고 사백 명이 근무를 해요. 그러면 몇 명이에요? 천 명이잖아요. 이 중앙조리장에서 천 명을 만들어요. 천 명 식사를 만들어서 여기로 배달을 해줘요. 백 명 배달, 오백 명 배달, 사백 명 배달. 중앙에서 공급을 한다. 중앙 공급식. 제가 말만 이렇게 했지 일본이나 이런 데서는 한 도에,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뭐 포항시다. 그럼 포항에 있는 식당을 다 한 군데서 만들어서 다 날르는 거예요. 그렇게 규모가 커요. 그러니까 이건 규모가 엄청나죠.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 방식이 아직까지 많진 않아요. 예. 중앙 공급식이고, 그럼 세 번째 조리 저장식이라는 건 뭐냐면 조리를 한 다음에 저장을 해두잖아요. 그러니까 일단 조리를 해놔. 사람들 시간 많을 때 조리를 잔뜩 해놔. 육개장을 천 인분을 끓여.
그래서 이거를 저장을 하려니까는 저장을 길게 못 하잖아요. 저장 길게 할 수 있는 거 뭐 있어요? 냉동을 해두시면 돼요. 냉동도 그냥 냉동이 아니라 급속 냉동을 해두시는 거예요. 그래서 천 인분을 급속 냉동을 해서 냉장고에 집어넣어놔. 그래놓고 한 달 있다가 아, 육개장 지금 꺼내서 먹어야겠다. 그래서 천 인분, 요 중에서 오백 인분만 녹여. 그래서 배식을 하는 거예요. 조리 저장식이죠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조합식이라는 게 있는데 이건 뭐냐면 말 그대로 조합, 조합. 조합하는 거 아시죠? 이렇게 갖다가 덜고 덜고가 아니라 조합해서 만들어낸다라는 거. 그래서 요거의 또 다른 방식은